오늘 설교 말씀은 열왕기 하 9장에서 10장에 나오는 말씀을 가지고 예후의 통치라는 제목으로 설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예후의 통치와 관련하여 교회와 국가는 어떤 관계가 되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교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예후라는 인물은 선지자 엘리사가 기름 부어서 아합의 가문을 완전히 멸절시키고 새로운 사람을 왕으로 세우려고 하는 하나님의 뜻이 이분한테 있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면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이러한 사람이 누구였느냐 생각할 때 바로 윤석열 대통령이 바로 이러한 예후와 같은 인물이다. 예후와 윤석열은 닮은 점이 많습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이 하나님을 잘 믿지 않는, 진정으로 믿지 않는 사람이지만은 하나님이 들어서 그 역사적인 사건을 해결하기 위해서 들어 쓰신 분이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은 어떤 목적으로 하나님이 들어 쓰셨느냐? 예후의 사명과 똑같다. 그 하나님 나라를 파괴하려는 이러한 세력들을 제거하려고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이다. 그 윤석열 대통령이 오기 전에 문재인 대통령이 남긴 5년은 정말 중국의 기술에 뒤지게 했고, 또 집단 안보가 약화되게 하고 외교 실패, 원전을 붕괴시키고 또 사법부를 중립을 파괴시키고 공수처를 등장시키고 검수완박 등 사법체계를 훼손시키기 때문에 이런 것을 다시 원상복귀시키려고 하는 그러한 사명을 가지고 등장됐던 이 윤석열 대통령이 결국은 의욕이 너무 지나쳐서 결국은 탄핵까지 맞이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탄핵을 반대하는 세력, 기독교 세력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것은 지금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외국에서도 교회의 힘이 정말 중요하다는 것을 많이 깨닫고 있었습니다. 뭐냐면은 루마니아가 차우세스쿠의 압제하에서 엄청나게 고통을 받다가 조그마한 교회에서 이 기도 모임을 통해서 그것이 확산되어 가지고 차우세스쿠를 끌어내고 루마니아 민주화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뿐 아니라 동서독이 갈라져 있을 때 동서독의 기독교 세력들이 합심해가지고 동독이 베를린 장벽이 무너지게 했던 그러한 주역을 역할을 한 것도 바로 이 교회의 세력입니다. 그래서 이 교회가 진정하게 이 어려운 문제에 부딪혔을 때, 국민의 인권과 자유가 무너졌을 때 이 교회가 결국은 살아서 숨쉬면서 이 하나님 나라를 또 성경적 가치를 복원시키는 땅에 진정한 자유민주주의를 가져다주는 그러한 세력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 이 땅에 지금 추위에 벌벌 떨면서 나가서 전광훈 목사 등 많은 세력들이 광화문 광장에 모여가지고 이렇게 힘들게 하는 것은 다 이러한 이 민주주의를 가져오고 또 좌파로부터 이러한 하나님의 나라를 가치를 붕괴시키려고 하는 사람을 막게 하기 위해서 모였다고 이렇게 생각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국가와 교회의 관계는 이렇게 대립할 수도 있고 또 상호 협조할 수도 있는데, 지금 이 시간은 이 상황에서는 국가를 올바른 방향으로 나가게 하기 위해서 전국에 있는 3만 5천 개 되는 이러한 교회들이 합심 노력해가지고 대형 교회는 지금 관망하는 자세에서 빨리 벗어나서 이 운동, 이 정치 운동에 동참해서 이 좌파 세력들이, 과격한 세력들이 빨리 이 퇴장되도록 힘을 합쳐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 하에 나오는 9장에서 10절까지 예후의 이러한 정치를 가지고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설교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